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유데이 준비 많이 했습니다. <laughs> 오늘 음식도 세 가지 음식을 할 거예요. 우유 잡국수, 우유 소꼬리찜을 할 거예요. 후식으로는 곶감 치즈말이 하나 할 거예요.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만 해. 오늘 꼬리찜은요, 짜잔, 핏물을 빼왔어요. 이 꼬리와 우유를 만나면요, 누린내도 잡아주고 부드럽게 맛을 잡아줄 거예요. 우유로 양념을 하기 전에 삶아줘야겠죠. 제가 오늘 압력솥을 쓸 거예요. 핏물을 빼온 꼬리를 압력솥에다가 이렇게 넣을 거예요. 여기에 당연히 이렇게 통마늘도 좀 넣어주고요. 통후추도 삼십 분 내지는 사십 분 꼬리찜을 먼저 할 거예요. 끓여줄게요. 여기에 들어갈 채소명 이런 거 손질 좀 해볼게요. 자, 무! 음, 무. 먹기 좋게 쓸 건데 뭉그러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살짝만 깎아줄 거예요. 얘가 냄비에서 다치면 어떡해? 다치면 아프잖아. 이렇게 날카롭지 않게 부-, 이미 부딪힌 상태로 아프지 말라고. 나 좋아하니 당근! 아, 당근! 자, 당근도 이렇게 깎아줍니다. 요 양파는 사실 양념장에 쓸 거라서 반 개만 갈아줄 거예요. 파! 꼬리찜 안에 넣어줄 거라서 꼬리와 같은 크기로 양념에, 양념에 좀 넣어줄게요. 같이 갈게요. 생강은 많이 필요 없고요. 반톨 정도, 음, 요 정도 이렇게. 우유와 토마토는 국수에 쓸 거예요. 채를 썰어줍니다. 토마토도 이쁘게 이렇게 이렇게 잘라줄게요. 어, 곶감! 꼭지는 떼주시고요. 일단 곶감을 펴주세요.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붙여주고. 음, 생모짜렐라를 사실 이렇게 칼로 썰어도 되지만 손으로 썰어도 이거는 이렇게 찢어지거든요. 안에다가 생모짜렐라를 넣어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이 곶감이 말리면서 엄청 달아지잖아요. 단맛이 응축되니까 그 맛을 치즈가 좀 잡아주면서요. 고소한 맛이 배가 되고요. 이렇게 해서 말 건데 이렇게 말아요. 음, 꽉꽉 눌러줘요. 쌉니다. 그래서 이따 디저트 시간에 만나면 될 거겠죠? 자, 이번에는 잡국수 먼저 갈아볼게요. 잣이 당연히 들어가는데 우유가 고소한 맛을 주기 때문에 제가 우유를 쓸 거예요. 이백 밀리리터 준비합니다. 이백 밀리리터. 고소함이 일품인 이 잣을 반 컵, 반 컵. 우리 통깨 있죠? 이십오 밀리리터 차게만 넣으셔도 돼요. 소금 삼분의 일 작은술, 설탕을 반 큰술 이렇게 갈아주도록 할게요. 뚜루루루루.
한번 맛볼게요. 끝났다 오늘. 이번에는 소꼬리찜에 양념 만들겠습니다. 여기 아까 전에 무랑 당근 이렇게 쪼가리 나온 게 있어요. 이거 믹서에 한 번에 다 넣어줄게요. kmilk 갈릴 만큼만 이렇게 넣어줄게요. kmilk 여기다가 쏟으세요. 음, 와인 반 컵, 간장을 여섯 큰술, 두 개, 세 개, 여섯 개, 흑설탕 세 개 넣어줄게요. 후추게 합니다. 마늘도 좀 넣고요. 끝이에요. 더 넣을 것도 없어요. 아, 여기 후추 안 들어갔네요. 후추. 음. 여기에 매콤함 좀 넣어줄 거예요. 페페로치노 하나, 두 개, 세 개, 이렇게 꼬리찜 양념을 만들었습니다. 뿌리 채소는 일찍 넣어야 돼요. 무를 넣어주세요. 당근도 넣어주시고요. 흰파 양념장을 쫙 부어주세요. 불에다가 올려줍니다. 자, 우유를 넣으면 효과가 뭐라고요, 여러분? 부드러운 맛과 향이 확 달라져요, 가열하면. 코코넛 밀크 이런 거 안 넣으셔도 부드러운 찜 요리를 하실 수가 있어요. 곶감 치즈말이 너무 이쁘죠? 이렇게 곶감 치즈말이가 완성이 됐고요. 음. 꼬리도 담고, 꼬리가 주인공이지만 다양한 재료들이 다 들어갔습니다 해야 돼요. 음, 애들은? 네, 실고추를 뿌렸어. 뿌렸어. 뿌려가지고 이렇게 지금 빨간색 보이시죠? 이렇게 우유 잡국수 잘 먹겠습니다. 제가 아까 좀 감탄했거든요, 스스로. 이거 너무 맛있어서. 맛있습니다. 여름이잖아요. 콩국수도 좋지만 우유 잡국수도 맛있어요. 진하고. 실제로 이거를 튀김 그만 얘기하고 먹을게요. <laughs> 제가 이거를 관저 요리사 할 때 냈었는데 진짜 다 좋아했어요. 음. 잠시만요. 좀만 더 먹을게요. <laughs> 아우, 너무 맛있다 진짜. 아씨, 좋은데? 아, 좋아. 자, 이제 소꼬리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존맛탱. <laughs> 전설의 고향 아니에요. 회색 저고리라서 그렇죠. 음. 아, 우유 느낌 잘하긴 했다. 기존 속꼬리찜이랑 또 달라요.
살이 엄청 부드러운가 봐요.
살살 녹아요. 보실래요?
밥으로 일단은 베이스를 깔아주고요. 이야, 부들?
아, 봤잖아요.
살이 그냥 떨어지네요, 살점이.
자, 이제 디저트 한번 먹어볼게요. 디저트. 음! 곶감이 단데 치즈가 그 맛을 중화시켜주면서 우유의 고소함 있죠? 그게 쫙 올라가요. 생 모짜렐라를 샐러드 말고 이렇게도 드셔보세요. 음. 오늘 세계 우유의 날을 맞아서 우유 보양식 정찬을 만들었어요. 우유 소비 많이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